안녕하십니까. 내일 승부주 시간입니다. 아, 요즘 일이 좀 많아서 자꾸 저녁에 좀 늦게 영상을 올리게 되는데요. 음, 최대한 좀 빨리 올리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뭐 유튜브 이것 때문에 참 저녁에 제 개인적인 시간이 거의 없을 정도로 시간이 많이 뺏기는 일이라 참 <laughs> 유지시키기가 좀 힘드네요, 이게. 자, 오늘 뭐 지수는 요즘에 보면 <clears throat> 코스닥과 코스피가 좀 서로가 좀 분리가 돼가지고 움직이는 느낌, 뭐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좀 비슷하게 올라갔습니다만 다행스럽게도 뭐 크게 빠지고 이런 게 아니라서 플러스 일 점 영, 플러스 일 점 사 퍼센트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요즘 미 증시가 좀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아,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 아직까지 <clears throat> 뭐가 뭐 좋다 나쁘다 라고 아직까지는 어, 갈피를 잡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전체적인 요즘 시장의 흐름을 보면 어, 조금 균등하게 흘러가고 상승을 했으면 또 죽을 줄도 알고, 어, 오늘 초, 어, 체포 관련주로 조금 흐름이 이제 좀 죽어주었죠. 이런 식으로 서로 상호간의 견제나 또 움직임이 조금 어, 어, 평균적으로 나타난 것 같아서 그런 점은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아침에 지수 체크하는 거 꼭 잊지 마십시오. 아무리 좋은 전략을 짜고 그래도 전체적인 흐름을 절대로 이기지는 못하니까요. 글로벌 지수 갑자기 안 좋다니 그러면 음, 반드시 시나리오를 또 수정을 해야 됩니다. 자, 내일 승부주 빨리 진행을 해 볼게요. 오늘 시장 한번 둘러봅시다. 일단 피에스엠씨가 상한가, 그리고 코오롱모빌, 에, 모빌리티 우선주가 상한가, 그리고 포바이포가 상한가, 에이피위성 상한가, 푸른기술, 이렇게 다섯 종목이 어, 시장에 오늘 정규 시장이고, 시간에서는 종목이 없군요. 브레인저 컴퍼니라는 종목이 하나 정도 상한가가 있습니다. 시간에 상한가 종목이 없다는 것은 내일 시장을 어디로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 아직은 그런 재료가 나와 있지 않다는 뜻이겠죠. 음. 자, 어, 내일 승부주는 이런 식으로 도출했는데, 뭐 내일, 어, 공부할 만한 종목들이 있는지 한번 또 둘러봅시다. 음. 참, 그리고 어, 월요일부터, 월요일부터 시작되는 그 소대 프로젝트에 참여하실 분들은 한번 관심 있게 보시고, 어, 멤버십에 보면 소대 프로젝트 멤버십 신청하는 것이 있으니까 신청하셔서 하실 분들은 뭐 공부를 노리든지 수익을 노리든지 같이 하시면 좋으실 겁니다. 참조만 좀 하시길 바랍니다. 음, 일단 대교하고 대교 우비를 한번 봅시다. 오늘 이제 재료로 인해서 상승이 상가 근처까지 갔다가 이제 미끄러졌죠. 아침 일찍 음, 미끄러졌는데, 음, 내일 한번 더 봅시다. 이 종목은 음, 이 갭을 한번 채워주는 어, 그런 영향력이 좀 될 수 있을까. 어, 우선주가 아무래도 더 빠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음, 일단은 뭐 우선주를 하든 일반 종목 하든 금액 차이가 얼마 안 나기 때문에 어, 먼저 움직이는 쪽으로 해보는 게 좋게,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시간 내에서는 둘 다 삼 퍼센트대니까 큰 차이는 없습니다. 요즘엔 뭐, 어, 챗봇, 뭐 에이아이 뭐 이런 거 관련주만 붙으면, 어, 붙으면 급, 급등을 하니까, 어, 한 번은 봐줄, 내일 한 번은 봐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봅시다. 리튬 관련주는 미래나노텍과 강원에너지 두 종목을 내일 한번 보죠. 시간 내에서는 강원에너지가 지금 팔 퍼센트 정도로 올라와서 굉장히 많이 끌어올려 놓았습니다. 예, 아무래도 이제 에코프로와 헝가리 사백삼십팔억 어, 계약이 아마, 어, 강원에너지에 영향을 많이 줬겠죠. 그래서 어, 강원에너지를 시간에가 팔 퍼센트니까 조금 빡빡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음, 분할 대응을 했어야 될 것 같고, 더불어서 미래나노텍도 재료가 하나가 있거든요. 미래나노텍도, 어, 오백억, 오백억 규모, 어, 수산화리튬 공급 계획이 뭐 잡혀져 있다 뭐 이런 식 할 말인데, 두 개를 같이 좀 봅시다. 내일 보고 뭐 미래를 하든, 어, 강원을 하든 자기 성격에 맞는 종목을 하면 좋겠죠. 미래는 오늘도 기관들이 어, 요게 쌍끌이는 좀 많이 들어봤네요. 그죠? 음, 광원은 한번 봅시다. 어, 광원도 같이 들어왔네요. 두 종목 다. 다음은 오브젠하고 다물멀티 한번 봅시다. 음, 자, 하나는 끌어올려 줄까? 라는, 어, 관심적으로 보자. 상한가를 써주고 이연봉이 나온 상태에서 시간에 삼 퍼센트를 올렸다. 그럼 한번 쌓아 보겠다는 뜻이거든요. 왜냐하면 이러한 의사가 없다면, 의사가 없다면 오늘, 어, 한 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싸움을 걸지를 않을 거란 말이죠. 내일도 요렇게 가겠죠. 물론 내일 시간에 양봉으로 만들어 놓고 음봉으로 끝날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어, 시, 싸움을 걸어온 종목은 유심스럽게는 봐줘야 되거든요. 더군다나 얼마 전에 한번 상장할 때 상한가를 친 기억이 있기 때문에 매수세가 몰리면 빨리 몰린단 말이죠. 더군다나 오늘 근래에 상장한 티엠씨가 상한가를 근처까지 올라가는 기염을 토해줬죠. 그리고 요 근래에는 어, 미래반도체도 모습이 좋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일 어, 오브제는 끌어올려줄까? 시간에 삼 퍼센트니까 분할로 대응을 하실 때 음봉이 비칠 때는 일단은 나와주고 나와주고 가만히 보고 있다가 양봉을 취급할 때 들어가는 정보를 해야 됩니다. 일단은 양봉을 승부로 걸었으면 음봉으로 바뀌면 안 좋죠. 그죠? 자, 다물은 사실은 내일 공략하기는 좀 빡빡한 종목이죠. 어, 빡빡한 종목인데 기간이 오늘 십구만 사천 주, 어제도 이십사만 주, 오늘도 십구만 사천 주를 넣었단 말이에요. 음, 그래놓고 시간에서 영 점 칠 퍼센트 올려놨는데 지금 흐름상이나 지금에 보면 이제 완전한 어, 신고가에 완전한 신고가에 신고가를 쓰고 있는 종목 아닙니까? 그래서 이 종목은 과연 기관이 오늘도 십구만 사천 주를 넣고 어제도 넣고 음, 우리가 모르는 뭔가가 있을까? 막 이런 마인드로 살아나면 물량이 붙어 나간다면 한 번은 따라가 볼 필요성은 있다. 아, 한 번은. 그래서 이 종목은 관심 있게 옆구리에 딱 놔두고 한번 보자. 음, 티엠씨 핑거 한번 봅시다. 티엠씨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전고점을 딱 일단 뚫었단 말이에요. 어, 뚫고 머리를 또, 어, 강아지가 담벼락에 머리 내놓고 지나간 사람 구경하듯이 저렇게 이제 머리를 내놓고 구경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일 한 번 더, 어, 지켜 세워주면 좀 더 이제는 안정적인 모습으로 이제 자리를 잡으면서 새로운 또 기세주로 등극할 수 있는 찬스죠, 내일이. 근데 문제는 내일이 목요일이란 말이에요. 음, 목요일인데, 자, 목요일은 목요일은 똑같은 목요일은 목요일인데 월초의 목요일 아닙니까? 평소에 목요일, 목요일이면 이런 종목은 참 조심을 해야 될 종목이거든요. 근데 월초의 목요일이니까 한번 승부수를 볼 수가 있다. 어떻게? 김반장이 돈을 좀 푸는 게 눈에 보이면 그럼 그냥 들어가면 안 되겠죠. 갈지 안 갈지도 모르는데. 그럼 오늘 고점이 보면 이십구 점 구 퍼센트 사만 삼천팔백 원 상한가까지 깠지 않습니까? 거의 근처까지 사만 삼천팔백 원이니까 요거 돌파할 때 한번 들어가 보자. 이런 전략으로 해도 좋겠죠. 뭐 사만 삼천백 원이니까 지금 시가 팔백 원 해봤자 얼마 되지 않지요. 예.
뭐 한, 한 이 퍼센트, 뭐 일 퍼센트나 올라가면 되겠죠. 그때 한번 돌파를 할 때는 들어가 보자. 그런 전략으로 보면 되겠죠. 마침 기관도 오늘 십이만 구천 주를 집어넣었으니까 그런 마인드로 서둘지 않고 내일은 목요일이, 그래도 목요일이 조, 조심해야 되니까 딱 보고 있다가 음, 이놈 머리를 딱 치고 올라가면 그때는 한번 승부를 보자. 음. 단 가다가 쭉 미끄러지면서 보합을 깬다고 하면 얼른 잘라줘 버려 나와줘야죠. 고민하지 말고. 핑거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핑거는 오늘 시간에 이렇게 이제 동시호가에 이렇게 쭉 끌어올린 이, 이 모습이 있어요. 그죠? 예. 종가 급변 종목 이래가지고 보면, 음, 종가 급변 종목 나오는데, 자, 시간에 오 퍼센트 올려놓고 또 시간에서는 또 이렇게 오 퍼센트를 더 올려놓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과연 이런 식으로까지 해가지고 내일 안 간다면, 안 간다면 이놈은 정말, 어, 싸대기 맞을 놈이거든요. 그죠? <clears throat> 핑거는 뭐 여러분도 뭐 재료를 찾아보면 아시겠지만, 어, 증권형 토큰, 뭐 엔에프폼 이렇게 플랫폼 개발하는데 이제 많은 그런 걸 가지고 있고, 옛날에 뭐 금융 이런 쪽에 많이 한 종목이죠. 그래서 증권형 토큰 개념으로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으니까, 단 이제 조심해야 되겠죠. 만일 아침에 시가 오 퍼센트라면 우리는 남들보다 십 퍼센트를 더 주고 들어간다고 생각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여기서 종가의 오 퍼센트, 음, 여기서 말 이 사람이 이거 갖고 있었다면 누군가가 오 퍼센트, 오 퍼센트 그렇게 되니까 반드시 분할로 대응을 하면서 조심스럽게 해야 되지, 이런 거는. 하지만 살아나면 승부를 봐야 된다. 뭔가 코걸이라도 하나 있으니까. 웨이버스는 메타버스 관련주로 이제 분류가 된 종목 아닙니까? 자, 이놈은 전고점 영역인데 여기까지 딱 올라갔다면 좀 천천히 갈 생각인가 봐요. 자, 그죠? 여기서 설령 내일 요 전고점을 돌파를 가지를 못하더라도 내일 양봉을 한 개 더 내줘서 전고점을 뚫어줘도 좋은 상황이거든요. 예, 좋은 상황인데 지금 시간에 보면 이천백오십 원 이대로 아침에 시가 적용이 된다고 우리가 가정을 한다면 이천백오십 원이면 어, 이 시간에, 시간의 단가에서 벌써 요 놈을 잡아먹고 들어간다는 거죠. 요 위에서 출발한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놈은 꼬리를 달아주고 갈지 바로 날아갈지는 내일 돼봐야 알겠지만 일단은 코걸이는 하나 있단 말이에요. 음. 정부 프로젝트 완료 뭐 이런 식으로 어, 그런 거 한번 읽어보십시오 나중에. 그래서 이것도 뭐 내일 한번 승부를 볼 수 있으신 분들은 한번 승부를 보는 것도 좋겠죠.
음, 다음 한빛소프트 봅시다. 음, 한빛소프트는 별로 그렇게 뭐 개인적으로 썩 와닿지는 않아요. 사실은. 예, 와닿지는 않는데, 그래도 요즘에 워낙 이슈가 없는 시장이라, 어, 뭐, 인공지능 바우처 사업을 공급기업을 등록했다. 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정부 그게 됐다고 하는데, 그렇게 와닿지는 않습니다. 어, 와닿지는 않는데, 음, 일단 시간에는 사 퍼센트거든요. 음, 삼천오백칠십 원. 음, 요 꼬리 전고점에서 위에서 출발한다는 소리인데, 음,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는 조금, 음, 조금 약한 느낌은 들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철저하게 간을 일 차 매수를 놓고 간을 보면서 이 차 매수를 결정을 짓는 게 좋겠어요. 삼 퍼센트 이상 되는 거는 무조건 하고 분할로 한다. 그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뉴는 시간에 일 점 오 퍼센트, 기관과 외국인들은 오늘 조금 들어와 줬고, 음, 가깝죠, 전고점이. 어, 내일은 뭐 전고점 뚫겠죠, 그죠? 문제는 뚫고 내려오면, 내, 내려와서 이렇게 멈추면 재미가 없다는 거죠. 뚫고 올라서서 조금 더 올라가 가지고 이렇게, 예, 꼬리를 내려주고 이렇게 서는 게 참 가장 좋은 방법이죠. 음, 음, 그리 되면 이제 새로운 신고가를 또 쓰게 되겠죠. 음. 시간에 일 점 오 퍼센트니까 시가 부담은 큰 부담은 없을 거예요. 음, 역시 방향이 안 맞, 안 맞으면, 우리가 노리는 양봉 매매가 안 맞으면 음봉으로 비출 때는 빨리 도망을 나와야 됩니다. 굳이 내일 안 가면 또 다음에 봐야 되니까요. 하이비전 시스템 봅시다. 음, 자, 오늘 몇 프로입니까? 하이비전 오 점 팔 퍼센트. 네, 봉을 하나 세워놨는데 오늘 팔 점 팔 퍼센트까지 갔군요. 음, 팔 점 팔 퍼센트까지 갔는데, 음, 봉을 하나 세워놨는데 이 봉이 과연 이제 내일도 유지가 되어줄까? 차트를 줄, 줄여보면, 어, 음, 이제 이 시점에 이제 부딪히게 되겠다, 그죠? 음, 되는데 일단 이 종목은 내일 뭐 시가는 높, 높든 낮든지 어떤 그런 게 없을 거예요. 근데 지금도 보면 보합 근처에서 이제 마쳤지 않습니까? 그래서 혹시나 가만히 옆구리에 놔두고 계시다가 이걸 보자고 한 이유는 오늘 기관이 요 근래는 안 였던 물량을 오늘 넣었거든요. 십사만 칠천 주, 외국인도 십이만 주, 맨날 뭐 삼만 주, 오만 주, 만 주 이리 샀다가 말이죠. 음, 그래서 한번 자, 유심히 옆구리에 끼워 놓고 한번 보자는 겁니다. 말 내일 치고 간다면 좀 따라 붙어줄 필요성은 있고, 어, 만약 내가 어, 기세중대로 들어간 종목이 수익을 삼 퍼센트 내지 오 퍼센트 준다면 될 수 있으면 팔지 말고 그런 거 하나 끌고 가보, 가보자. 항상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이놈도 내일 그런 개념으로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그런 개념으로 본 종목들이 보면 뭐 다우 데이터 같은 것도 엊그제 했, 했지 않습니까? 어, 뭐 들어가서 보유를 하면 가져가자라고 했죠. 음. 그리고 에스에스엘 같은 것도 이 날짜 말씀드릴 때 상승을 하면 수익을 안고 있으면 가져가자. 그럼 또, 또 오늘 또 올랐잖아요. 그죠? 오늘 육 퍼센트 올랐네. 그죠? 전일에 어, 시가 플러스 영 퍼센트니까 가지고 있었다면 오 퍼센트, 오 점 구 퍼센트 수익은 줬어요. 그래, 안 팔고 가지고 있으면 종가에는 삼 점 사 퍼센트 수익은 작지만은 보유를 하고 있으니까 오늘 육 퍼센트, 육 퍼센트 또 나왔네. 그죠? 이런 식으로 끌고 가는 종목은 그런 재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에스에스엘하고 다우데이터 남아가지고 계신 분이 많으실 텐데 그런 식으로 해서 자기가 원하는 어느, 어느 수익성까지 가면 좀 끌고 가는 그런 매매가 좋죠. 그런 애들은 푹푹 가지는 않거든요. 한스 바이오메드 이런 종목들도 가만히 갖고 있으면 올라가거든요. 음, 모양만 잘 맞추고 가, 가고 있으면. 다음 비엔지티 봅시다. 음, 비엔지티는 밑바닥에서 놀고 있는 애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좋은데 줄이 보면 그죠? 요렇게 돼 있단 말입니다. 그죠? 음, 삼성스펙 칠호하고 합병해 가지고 이렇게 나온 종목이죠. 많이 박살이 났죠. 그죠? 지금 좀 살아나려고 좀 몸부림을 살살 치, 치려고 하는 그런 형태죠. 그죠? 그래서 크게 보면 이런 식으로 되고 있거든요. 어, 상방자가를 그래도 부지런히 깔아주고 있죠. 그래서 이 종목도 보면 지금 갈지 안 갈지 뭐 애매하니까 시간에서는 아무도 건들고 있지는 않아요. 기관도 외국인도. 그래서 이 종목 가만히 보고 계시다가 어, 조금 수급이 양봉적으로 탁 치고 간다라는 느낌이 들면 그때 들어가셔도 돼요. 들어가서 수익을 조금 안고 있으면 이런 것도 좀 가만히 놔둬 버리면 좋죠. 왜냐하면 밑바닥에서 잡은 종목이 상승폭을 한번 키워주면 살아나면, 이렇게 살아나면 그냥 놔둬버리는 거죠. 이런 종목은 알 수가 없거든요. 몇 프로 못 봐야 만일에 뭐 또 뭐 좋은 일들이 있어가지고 그러면 정말 잘 간단 말이죠. 이런 것들이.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내일 자세히 보세요. 재료도 없는 건 아니에요. 비엔지티도. 어, 그리고 스마트 홈, 어, 스마트 홈, 음, 스마트 홈 뭐 재료도 있습니다. 나름대로. 다음은 에스씨디 봅시다.
에스씨디도 역시 시간에서 뭐 움직이는 게 없고, 어, 기왕에 손대는 건 없어요. 이것도 지금 느낌이 비엔지티와 비슷한 느낌이죠. 그죠? 한 개가 모자라네요. 그죠? 양봉이. 줄여볼까요? 어, 음, 줄여보는데 요 근래에 많이 좀 올라왔네요. 그죠? 음, 올라와서 지금 여기서는 탁 맺혀 있는 느낌입니다. 여기서는. 여기가 중요한 변곡점이 되겠죠. 아, 여기에서 어디선가 물량이 좀 들어와서 치, 치고 올라가면 새로운 어떤, 어, 시세를 쓸 수 있는 단초가 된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맺혀 가지고 있는 이 상황에서 어떻게 움직일까 그걸 유심히 한번 지켜보고 수급이 좀 들어온다 싶으면 한번 관심 있게 보시길 바랍니다. 만약 내일 안 간다고 해서 획 버리지 마시고 한번 이렇게 쭉 보내드린 종목들은 관심 있는 종목도 한쪽 한쪽에 좀 챙겨놓고 보십시오. 하이딥을 한번 봅시다. 음. 하이딥은 뭐 재료는 있죠. 어, 뭐 재료는 세계 최초 삼성 뭐 어쩌고 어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어, 재료는 있는데 그 재료빨에 비해서는 참 크게 가지는 못했어요. 어, 크게 가지는 못했는데, 음, 지금 시간에 삼 퍼센트를 지금 올려놓았거든요. 음, 보통 이런 식의 형태의, 이런 식의 형태의 캔들의 때는, 어, 제가 잘 하지는 않아요. 어, 안 하는데, 음, 한 번쯤은 관심 있게 지켜볼 만한, 어, 것은 된다고 봐요. 그래서, 어, 물량이 좀 많아요. 물량이 좀 빡빡하게 그랬는데, 음, 아마 일 차 정도 간을, 간을 한번 보시고 방향을 맞게 좀 순항이 된다 싶으면 그때 한 이 차 정도 놓고 한번 끌고 가는 쪽으로 수익을 조금 주면 끌고 가는 쪽으로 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외에 뭐 볼만한 종목들이 뭐 여러 종목이 있습니다만은 뭐 특별하게 눈에 띄는 건 없습니다. 음, 상한문 멤버들은 오늘 뭐 우리 코오롱, 뭐 코오롱 모빌리티 우선주나요? 그냥 코오롱 모빌리티에 보통에서 사십 퍼센트 그 수익 나왔죠. 음, 다물에서도 한 사십 퍼센트. 오늘 수익이 한 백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나왔죠. 셀리브레스 이십오 퍼센트. 음, 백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나왔는데, 어, 첫날 치고는 뭐, 첫날 치고는 출발은 좀 좋은 것 같아요. 어, 몇몇 종목 놓친 건 있습니다만은, 어, 그런 거에 비해서는 전체적으로 수익은, 어, 나쁘지 않았다고 보는데, 음, 내일도 좀 차분하게 마음을 잡수시고, 음, 매매에 좀 집중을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음, 시간이 너무 늦었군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어, 내일 라이브 방송 때 또 뵙기로 하죠. 감사합니다. 상한문의 문지였습니다.